안녕하세요. 캐나다 아줌마입니다. 아, 오늘은 제가 캐나다에 이민 와가지고 무슨 일을 하고 살았는지 좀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. 작년에 은퇴하기 전까지 제가 애견 미용 샵을 운영을 했었거든요. 그렇다고 제가 한국에서부터 애견 미용을 배운 사람은 아니고 아주 오래전에 제가 이민을 준비할 때 그 사람 헤어 미용을 자격증을 준비해 둔 적이 있었어요. 우리 아이가 어렸을 적에는 아이를 돌봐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제가 전업주부로 살았다가 아 이제 애가 중학교 가면은 나, 내가 일을 해야 되겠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애가 중학교 가자마자 제가 그 갑상선 암에 걸려서 그 수술을 했거든요. 그러면서 제가 사실은 사람 미용을 다시 시작하려고 했지만 아무래도 거기서 쓰는 뭐 샴푸라든가 뭐 염색약, 파마약 그런 게 그 암 환자한테 좋지 않기 때문에 제가 그 일은 포기하고 다시 그러면 내가 뭐를 할까 하고 한참을 고민하다가 제가 이 애견 미용을 한번 시작을 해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었어요. 그래서 제가 애견 미용을 배울 만한 곳을 학교 같은 거를 찾게 됐었는데요. 어, 밴쿠버에는 학교가 딱 하나 있어요. 물론 다른 데도 있긴 하지만 그 학교는 나와도 취직도 안 되고 그 메이플리지라는 곳에 학교가 하나 있는데 그 당시 제가 살던 집에서 왕복으로 세네 시간 거리에다가 학비가 돈 만 불이 넘더라고요. 그래서 감히 엄두도 못 내고 일단 제가 차가 없었거든요. 그래서 곰곰이 생각을 하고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내가 이 애견 미용을 배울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이제 volunteer, 그러니까 자원봉사밖에 없겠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자원봉사를 알아보러 다녔거든요. 그랬더니 아무도 써주질 않는 거예요. 일단은 자격증을 취득하고 와야지 자원봉사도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알아본 다른 두 번째 방법은 아, 온라인으로 애견 미용을 배우는 게 있는데 자격증을 주더라고요. 수료를 끝나고 시험을 보고 나면은 자격증을 주는데 뭐 거기서 실습은 하진 않고 보통 이론으로 다 끝나요. 하지만 저는 이제 일단 자격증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당시 오백 불을 주고 그 수강을 하고 시험을 보고 이제 자격증을 취득한 다음에 그 주변의 친구들한테 많이 부탁을 했어요. 혹시 너 강아지 어디 다니는데 거기서 자원봉사 할 사람 안 구하냐. 그러던 중에 제 친구 하나가 소개를 시켜줬는데 애견 미용실에서 강아지 목욕시키는 bather라는 그런 이제 직업으로 취직을 하게 된 거예요.
보통 좀 규모가 있는 미용실은 아침에 강아지를 다 받아놓고 오후에 이제 주인들이 찾으러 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제가 아침에 여덟 시 반이나 아홉 시에 출근을 하면은 열한 시, 열두 시까지 강아지 목욕만 시키는 거예요. 그 다른 일은 안 하고 강아지 목욕시키고 청소하고 도대체 이거는 강아지를 자르는 거를 구경할 시간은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 일을 하면서 제가 생각해낸 거는 아, 지역신문에다가 광고를 내서 무료로 강아지 미용을 해주는 방법이었어요. 그 조건은 솔직하게 제가 지금 자격증을 딴 지 얼마 안 됐고 나는 실습이 필요하고 내가 무료로 강아지를 미용시켜주고 만약에 강아지를 다치면 내가 병원비고 모든 책임을 다 지겠다, 그런 식으로 광고를 냈더니 생각보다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연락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집 한켠에 제가 미용실 방 하나를 만들어 놓고 강아지 미용을 해주게 되었는데요. 한 몇 달 후에 제 손님 중에 한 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. 너 여기서 이렇게 하지 말고 작은 가게라도 얻어서 네 비즈니스를 해봐. 왜냐하면 내가 돈 내고 예전에 다녔던 미용실보다 나는 네가 해주는 우리 강아지 헤어컷이 더 마음에 들거든. 그렇게 말해주더라고요. 하지만 제가 암 수술한 지도 얼마 안 됐고 건강상의 문제도 있고 해서 제가 다니던 애견 미용실 원장한테 부탁을 했어요. 아, 이제 나한테 가위질을 좀 할 수 있게 해주면 안 되냐. 네가 나를 테스트 해봐도 된다. 그랬더니 그 원장이 그러더라고요. 아, 물론 네가 다른 애들보다 잘하는 건 알지만 다른 애들은 이미 몇 년 동안 여기서 일했기 때문에 이 올라가는 순서가 있어서 나는 너를 그렇게 해줄 수 없다. 그런 말을 들으니까 제가 거기에 더 다녀야 될 필요를 못 느끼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날 그만두고 다른 애견샵을 알아보게 되었는데요. 거기에서는 저한테 손님이 원하는 것 이상의 프리미엄 서비스, 무슨 서비스에서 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일을 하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곳을 다니지 않기로 결심했어요. 저도 강아지를 키우는 입장에서 불필요한 서비스를 받고 쓸데없이 돈을 많이 내고 싶지는 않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취직은 포기하고 제 own 비즈니스를 열게 됐는데, 그 제가 생각한 것보다 손님들도 많이 좋아하시고 제, 저는 참 제 비즈니스를 통해서 캐나다에서 많은 행복을 느끼고 즐겁게 사는 것 같아요. 캐나다 애견 미용사 이 부에서는 제가 어떻게 하면 여기서 애견 미용사가 되는 그 과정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고 비즈니스를 여는 방법도 설명드릴게요.
자기가 줘라.
그리고 위에 사진에 있는 예쁜 아기는 저희 막내딸 루시예요.
응, 또 줘.
나이는 열세 살이고 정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저의 소중한 딸입니다. 긴 영상 봐주시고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